안녕하세요, 나르예요. 아, 원래는 제가 수렵, 목소리 없이 수렵 영상만 찍는데, 어, 이번에 보니까 제가 고적주가 나왔어요. 어, 고적주 효과가 뭐냐면요, 그 티어 일짜리 그 장식주인데, 어, 이게 그 수렵피리의 지속 효과하고, 그리고 아, 수렵피리의 선율 효과하고 또 체력 회복약을 하면은 이게 체력 회복약이 올라가요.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이제 사람들이 잘 사용하지 않는 수렵피리를 이용해서 커스텀을 만들어서 사냥을 한번 해볼 건데요. 어, 사람들이 익숙하지 않은 무기니까 거의 그 공략하는 느낌을 한번 찍어볼 생각이에요. 일단 여기서 사용하는 무기를 한번 알려드릴게요. 사용하는 무기는, 어, 사람들이 보통 자주 사용하, 자주 이제 수렵피리로 사용하게 되는 무기 중 하나인 바로 이 녀석. 예. 디아블로, 예? 이블조 피리죠. 예, 이블조 <laughs> 수렵피리인데, 이 녀석 효과가 좀 특이해. 이 녀석이 이제 그 필요한 서류 효과는 다 있어요. 공격력 up 대를 갖고 있고요. 그리고 소-, 그리고 방어력 up 대를 갖고 있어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체력 회복약 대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 대가 맞아서 기억이 안 나네요. 아무튼 이제 이 녀석 같은 경우 용속성에다가 이제 용복약 대를 가지고 있는데, 대신 역회심이 엄-, 어마무시해가지고 보통 이 약, 약점 특효를 달 거고요. 거기다가 이 고적주를 피-, 고적주를 위시로 해서 이제 여러가지 스킬을 달 거예요. 수렵피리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기본적으로, 어, 스킬의 풀이 꽤 넓은 편이에요. 이게 얘가 원래 납도도 느리고 이제 구르기밖에 없고 그러긴 한데, 얘가 자체적으로 강화를 줘서 심한 효, 심한 효과라고 하죠. 심한 효과라고 하죠. 이제 무기가 튕기지 않는 효과인데 이제 꽤 괜찮은 녀석이에요. 이게 아무튼 이 녀석을 이용해서 스킬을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킬, 스킬 세트는 한 이 정도로 맞춰봤어요. 한 딜 위주이긴 하지만 이게 제일 보편적일 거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장비 난이도 좀 높은 편이에요. 예, 베히모스를 잡아야 하는 용기사 세트 두 세트를, 두 피스를 사용했고요. 내충주를 사, 그, 장착을 했는데, 내충주 같은 경우에는 멀티에서 사용하게 되면 되게 편해요. 왜냐면 이제 동료를 치게 되면은 계속 움찔움찔 거려가지고 동료가 공격을 못하거나 아니면 동료가 날 쳐서 공격 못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거를 이제 막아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강인주 같은 경우에도 좀 난이도가 좀 높은 편이에요. 가능하면 이제 케이오주나 중격주 같은 거 그냥 붙여주는 게 가장 좋은 편, 좋을 거라 저도 생각하고 있고요. 그것도 없으면 송납주 한번 붙여주세요. 얘가 수렵피리가 이게 많이 공격이 많이 느리거든요. 그래서 납도가, 아, 공격이래. 공격이 아니라 납도가 많이 느리거든요. 이제 납도가 많이 느리기 때문에 송납주 붙여주시면 이제 어느 정도 쾌적하게 납도를 할 수 있을 거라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장인 녀석 같은 경우에도 이제 난이도가 많이 높은 편이에요. 이게 호석 같은 경우 레벨 이까지 올리는 건 편할 텐데요. 호석을 레벨 이까지 올리고 다음에 올리면, 다음에까지 올리려면 이제 조사단 티켓이 필요하거든요. 조사단 티켓 같은 경우에는 오, 그 구하실 분들은 구할 수 있을 거예요. 가장 쉽거든요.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퀘스트, 상하위 퀘스트를 전부 다 클리어하거나 아니면 헐, 헌터 랭크를 백까지 올리면 뜨는 퀘스트가 있어요. 그거를 클리어 하시면은 조사단 티켓을 얻을 수 있고요. 그걸로 강화를 해서 만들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다음으로는 이제 단테 레더 알파 같은 경우는 얘는 그 이제 코드 레드라고 하는 이벤트 퀘스트가 있는데요. 보통 이게 축제 때나 이런 때 많이 풀리기 때문에 일대를 노려서 만들어 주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없는 경우에는 이제 엠프리스 섹터 대신에 이제 용안의 처간이라는 장비가 있어요. 그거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그것도 똑같이 단테 레더하고 똑같이 약점 특효 레벨 이가 달려 있거든요. 그거를 사용해서 이제 엠프릭 섹터 대신에 다른 이제 세트를 고려해, 고려해도 될 것 같고요. 이건 어디까지나 하나의 척도일 뿐이에요. 수렵피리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다른 무기도 똑같지만 그 수-, 스킬을 세팅하는 거에 대해서 정석이 없어요. 그래서 어떤 스킬을 세팅하느냐 경우에는 자기 손에 가장 맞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이거는 그냥 한 가지 참고의 자료로만 봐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 네, 도착했어요. 여기가 훈련구역이에요. 네, 누구나 한 번씩은 와봤을 거라 생각하고 있고요. 수렵피리 같은 경우에는 두, 기본적으로 자기 강화라는 선율을 가지고 있어요. 세모 버튼 두 번 누르면은 그 자동으로 이제 곡이 완성되는데요. 이 세모 버튼 두 번이면은 이동속도 up이 떠요. 이 여-, 이동속도 up 같은 경우에는 무기를 발도했을 때 이동속도를 올려주는 그런 스킬이고요. 또 여기서 알투를 한 번 더 눌, 불고 있을 때 알투를 한 번 더 눌러서 효과를 증대시키거나 그렇게 되면은 심한, 그러니까 무기가 튕기지 않는 효과죠. 그 효과와 그 공격력이 조금 올라가요. 이 타이밍이 됐을 때는 적당히 알투 눌러주시면은 효과가 증대가 돼요. 그리고 공격력 up과 체력 up 대, 풍압무효, 방어, 방어력 up 대 같은 경우에도 이게 마찬가지로 네, 두 번씩 불게 되면은 공격력, 공격력이 좀 더 특대가 되거나 방어력 up이 특대가 되거나 그러거든요. 이 부분을 잘 유의해가면서 두 번씩 불어주는 걸 잊, 잊으시면 안 되고요. 또 수렵피리 같은 경우는 곡을 세 개까지 저장을 할 수 있어요. 공격력 up 대를 올리고 풍압무효를 올릴게요. 다음에 빨간색이 앞에 있죠? 체력 up 대를 올릴게요. 이게 많이 상향이 된 점이에요. 수렵피리 예전에는 한번 곡을 불면은 한 곡밖에 못 불, 못 불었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은 이제 풍압무효라던가 체력업 대라던가 공격업 대라던가 이게 지금 차례대로 이제 저장한 거, 저장이 되었죠. 여기서 이제 조, 추가 조작으로 알투 세모 누르면서 알투 하면 풍압무효 불 수 있고요. 동그라미 누르면서 알투 누르면 공격업 대를 불 수 있어요. 뭐 근데 보통 기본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했을 때 그냥 알투를 누르고 그냥 차례대로 저, 연주하는 게 제일 편해요. 여기서 한 번 더 알투를 누르게 되면은 효과를 연장시키고 아니면 선율을 좀 더 강화를 시켜줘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운영하시면 되고요. 보통 몬스터를 이제 공격하는 타이밍이 있잖아요. 수렵피리는 이게 많이 막 뭐랄까요, 얘가 무기로 많이 꿀렁꿀렁 돼요. 그래서 이제 공격 타이밍을 잘 못 잡는 분들이 많은데 실은 저도 똑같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제 무기를 무기로 공격할 거면은 일단 세모 버튼만 연타하시면 돼요. 이게 제일 편하거든요. 뭐 괜히 막 이 아래에는 뭐 빈틈을 노린 고화력 연계 막 이고 그런데 뭐 솔직히 말해서 이거 생각하기 좀 어려워요. 잘못하면 그 움찔, 움찔 감소라던가 그런 거 안 띄운 동료 옆에 있으면 그냥 쳐내거나 날려버리거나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좀 그런 거 좀 주의해가면서 해야, 해야 하거든요. 그래서 가장 편한 거는 그냥 세모 버튼 연타나 아래 동-, 그 자리에서 연계 같은 그런 거 그냥 뚝 누르시면 돼요. 별거 없어요. 예, 어려운 거 없어. 수렵피리 괜히 이제 신경 써야 하는 거 그냥 선율 효과라던가 이런 거 신경 써야 한다 뿐이지 크게, 크게 어려운 건 없어요. 막상 해보면은. 그럼 직접적으로 이제 수렵을 한번 나서 볼게요. 이제 직접적으로 한번 사냥을 한번 해볼 거예요. 도스, 도스 자그라스를 잡을 건데요. 솔직히 말해서 야, 와, 왜 이런 이구아나 같은 애를 잡냐. 좀 더 멋있는, 어, 좀 더 강한 몬스터를 잡아가지고, 어, 도, 이걸 사냥하는 영상을 찍으면은 좀 더 도움이, 수렵피리를 시작하는 사람들 도움이 되지 않겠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이거는 그냥 어떻게 운용하는지 보여드리는 영상일 뿐이잖아요. 제가 이걸 영업하려는 것도 아니고 도-, 영업하려는 목적도 있긴 하겠지만 <laughs> 여러분 이거 어디까지나 이게 수렵하는 거에 대해서 많이 어려움이 없어, 어려움이 없길 바라면서 그냥 찍는 영상, 영상이니까요. 좀 더 이런 식으로 운영할 수 있다라고 그냥 참고용으로 찍는 영상이니까 좀 어느 정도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도스자그라스 같은 경우에는 포효가 없어요. 그래서 부동복장을 보통 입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수렵피리 같은 경우는 이제 서, 사냥하면서 선율도 불어야 되기 때문에 어지간하면 부동복장 입고, 입고 하는 게 좋아요. 그런 이유로 저는 부동복장 입을게요. 가장 먼저 하는 거는 보통 자기 강화예요. 원래 자, 다른 사람 강화시키고 자, 내가 먼저 수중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강화를 먼저, 먼저 한번 선을 올려주고, 다음 지금 보라색 위 앞에 있죠. 빨간색 한번 올려줘요. 야, 어디 가니? 어, 오. 자, 다음에 무엇보다 중요한 건 자기 사는 거죠. 그러니까 방어력 대를 또 한번 불 거예요. 이렇게 세 개, 이렇게 세 개 저장했으면은 얘가 이렇게 누워있는 사이에 한번 불어주면 돼요. 여기서 다시 알투 불러가지고 어, 뭐야, 이동속도 엄마 나왔네? 다시 한번 불어주면 돼요. 어차피 부동복장이에요. 얘가 돌진을 해오든 뭐라든 간에 저 안 날아가요. 수렵피리를 할 때 중요한 점은 가장 그 상황 가장 필요한 선율만 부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제 무조건 피리, 피리만 불고 있다고 좋은 게 아니거든요. 일단 저기도, 일단 저도 일단 헌터니까 사냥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딜도 좀 넣어야 이제 사냥 수렵하는데 도움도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필요한 선율은 이제 어느 정도 확보가 됐으면은 그 다음부터는 몬스터한테 딜 넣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선율 같은 거 신경 쓰지 마시고요. 이렇게 로프 돌려가면서 데미지 주는 게 가장 좋아요. 또 몬스터를 사냥할 때 가장 좋은 점이 그 어떤 무기든 간에 세모 버튼이만, 세모 버튼 연타하고 그러면은 계속 기본적으로 루프가, 루프가 완성이 돼요. 슬래시 X도 마찬가지지만 세모 버튼을 연타하는 거는 전혀, 전혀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연계를 모를 수도 있잖아요. 연계, 물론 연계 아는데 좀 더 안정적인 게 세모 버튼 연타일 뿐일 수도 있어요. 어, 기다렸다. 이런 식으로 계속 세모 버튼 연타를 하면은 지속적인 딜을 줄 수 있어요. 네, 기본적으로 초보분들이 이제 몬스터 헌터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이 이것만 보고 아, 수렵피리 좀 답답한 무기는 할 수도 있지만, 예, 맞아요. 틀린 거 아니에요. 답답한 무기 맞아요. 왜냐면은 기본적으로 몬스터 헌터에서 그 예리도 밑에 뭔가 게이지 같은 게 있다, 선율 같은 게 있다, 그런 거면은 그거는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을 위한 무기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지간해서는 이제 처음 시작하신 분들은 그 수렵피리나 태도 아니면 슬래시 X 뭐 이런 걸랜스 이런 거 보시기보다는 이제 랜스나 대검, 한손검 뭐 이런 거 쓰시는 걸 많이 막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대부분의 아마 헌터분들이 그럴 거, 그 헌터분들 이제 고인물분들이 그렇게 추천을 하실 거예요. 저도 그렇게 추천하고 있는 편이고요. 일단 이, 일단 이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렵피리 사실 별거 없어요. 그냥 고적주, 고적주 하나 끼고, 고적주 하나 끼거나 엠피리명에 하나 끼, 끼우고 다른 스킬들 이제 그거 띄어서 플레이하시면 되는 것 뿐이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자기 강화, 자기 강화 불고 공격력 업이라던가 방어업, 대방 이런 거 불고 나면은 그냥 지-, 자기 꼴대로 하면 돼요. 자기 끌리는 대로 그냥 몬스터 딜 하시다가 이제 선율 효과 떨어지면 그때 한 번 더 불어주면 되고요. 그거 외엔 진짜 별거 없어요.
막 그리고 무기 중에 선율 중에 이제 체력 회복 같은 거, 이거 선율이 들어가 있는 곡들이 무기들이 좀 있는데, 그런 경우는 체력 회복을 자주 불어주는 것보다는 그냥 생명의 가루 뿌리거나 광역화를 달고 그냥 회-, 포션 하나 마셔주는 게 그게 제일 더 도움이 될 거예요. 왜냐하면 일일이 선율 회복하고 그런 거, 선율 회-, 선율을 불고 곡을 저장해서 부는 것보다 그게 시간이 더, 시간이 더 짧게 들거든요. 그래서 이제 막 수렵피리 시작하시는 분들은 체력 회복 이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본호른이나 아니면은 이제 이블조 수렵피리를 만드셔서 예, 시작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 예, 저는 나르였고요. 이상 수렵피리를 스킬 세팅부터 간단한 운영 방식에 대한 영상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